듣고 싶은 노래?
퇴근길에 지금 듣고 싶은 노래.
별로 없네. <laughs> 생각이 안 나는데. 아니, 어, 생각이 안 난다니까. <laughs> 진짜 생각이 안 난대.
큰일 났다.
일단 좀 갔다 와봐.
지금 그거 스물다섯, 스물하나의 존재만으로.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갔다.
퇴근길엔 노래 잘 안 듣는데? 지금? 잠시만 생각 좀 해볼게요. 아, 빅뱅 노래? 봄, 여름, 가을, 겨울? 제일 최근에 나와서 좀 듣다 보니까 그거밖에 생각 안 나는데 지금.
이유가 없다.
이유가 없음, 이유가 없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생각이 안 나. 아, 생각이 안 나. 진짜 생각이 안 나. 아, 오지 마. 나 진짜 생각이 안 나.
퇴근길에 듣고 싶은 노래? Country Road Take Me Home. 오늘 킹스맨 봤더니 이 노래 나오더라고요.
오늘 누가 킹이야?
오늘, 오늘 우리가 킹이지. 윤일록이 킹이지, 윤일록.
아, 지금 듣고 싶은 노래? 신나는 거? 싸이, 대떼.
대떼? 왜?
신나서. 힘들어. 힘들어.
존 덴버의 Take Me Home.
존 덴버의 Take Me Home, 존 덴버의 Take Me Home. 아니, 까먹었어.
아니, 아니, 아니야. 나 그건 알아. 내가 그걸 알아서 말해준 거야.
주크박스, 주크박스.
주크박스.
옛날에는 팝송을 다 알아요.
없는데.
잘 가세요, 잘 가세요.
노래? 지금, 지금 듣, 듣고 싶은 노래 퇴근길.
잘 가세요.
아, 나 진짜 가야 돼. 나 진짜 가야 돼.
퇴근길에 듣고 싶은 노래.
어?
듣고 싶은
음. 선물.
유엔?
유엔의 선물.
아, 오늘 마지막에 뭐 들었지? 아, 아이유의 그 박재범이랑 가나다라 마바사 그거 듣고 나왔습니다, 마지막에.
퇴근길에 듣고 싶은 노래?
언제?
아, 오늘 두지에 워밍업 때 노래 너무 안 좋더라. 아, 그래가지고 좀 초반에 좀 어려웠네.
그 요즘 노래.
경기 초반에. 아, 몸 상태가.
지금 지금 듣고 싶은 노래?
음. 서로에게 추천.
서로에게?
수고했어, 오늘도. 갈게 그럼.
바보에게 바보가.
사랑하나?
별이 되어. 별이 되어로 하겠, 아, 별이 되어로 하겠습니다. 갑시다.
왜, 왜, 왜? 바이바이.
바이바이라는 노래?
아니. 네가 네가 좋아하는 거. 네가 좋아하는 거. 뭐 그게 나의 이미지.
햇살 가득한 날들이여 안녕. 긴 잠에서 날 깨워준 아침이여 안녕. Oh, 너의 유리처럼 맑은 미소가 세상을 환히 웃음 짓게 할 거야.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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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